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26장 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온 백성은 웃시야를 왕으로 삼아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뒤를 잇게 하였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16살이었다. 아마샤 왕이 죽은 뒤에 웃시야는 엘랏을 재건하여 유다에 귀속시켰다. 웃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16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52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골리야는 예루살렘 태생이다. 그는 자기의 아버지 아마샤가 한 모든 일을 본받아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의 곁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스가랴가 있었는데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웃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 그가 주님의 뜻을 찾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일마다 잘되게 하여 주셨다. 웃시야가 전쟁을 일으켜 블레셋과 싸우고 가드성과 야브네 성과 아스돗 성의 성벽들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지역 안에 성읍들을 세웠다. 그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블레셋 사람과 구르바알에 사는 아라비아 사람과 마온 사람을 쳤다. 암몬 사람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쳤다. 웃시야가 매우 강하게 되었으므로 그의 이름이 저 멀리 이집트 땅에까지 퍼졌다. 웃시야는 예루살렘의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 굽이 이 세 곳에 망대를 세우고 그곳을 요새로 만들었다. 그에게는 기르는 가축이 많았다. 언덕지대와 평지에는 농부들을 배치시켰고 산간지방에는 포도원을 가꾸는 농부도 두었다. 그는 농사를 좋아하여서 벌판에도 곳곳에 망대를 세우고 여러 곳에 물 웅덩이도 팠다. 웃시야에게는 언제든지 나가서 싸울 수 있는 큰 규모의 군대가 있었다. 여이엘 병적 기록관과 마아세야 병무 담당 비서관이 이들을 징집하여 병적에 올렸다. 이 두 사람은 왕의 직속 지휘관 가운데 한 사람인 하나냐의 지휘를 맡았다. 그 군대에는 2600명의 장교가 있고 그들의 밑에도 왕의 명령이 떨어지면 언제라도 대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30만 7,500명의 군인들이 있었다. 웃시야는 이 군대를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무릿매로 무장시켰다. 예루살렘에는 무기 제조 기술자들을 두어 새로운 무기를 고안하여 만들게 하였으니 그 무기는 망대와 성곽 모서리 위에 설치하여 활과 큰 돌을 쏘아 날리는 것이었다. 그의 명성이 사방으로 퍼졌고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으므로 그는 매우 강한 왕이 되었다. 웃시야 왕은 힘이 세어지면서 교만하게 되더니 드디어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에다가 분향을 하려고 그리로 들어간 것이다.
이것은 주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이었다. 아사랴 제사장이 용감하고 힘이 센 주님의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왕의 뒤를 따라 들어가면서 웃시야 왕을 말렸다. 제사장들도 외쳤다. 웃시야 임금님께서는 들으십시오. 주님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일이 아닙니다. 분향하는 일은 이 직무를 수행하도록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 곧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거룩한 곳에서 어서 물러나시기 바랍니다. 왕이 범죄하였으니 주 하나님께 높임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웃시야는 성전 안 분향단 앞에 서서 향로를 들고 막 분향하려다가 이 말을 듣고 화를 내었다. 그가 제사장들에게 화를 낼 때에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다. 아사랴 대제사장과 다른 제사장들이 그를 살펴보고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 것을 확인하고 그를 곧 그곳에서 쫓아냈다. 주님께서 웃시야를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는 급히 나갔다. 그는 죽는 날까지 나병을 앓았다. 주님의 성전을 출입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았으므로 나병 환자인 그는 별궁에 격리되어 여생을 보냈다. 왕자 요담이 왕실을 관리하며 나라의 백성을 다스렸다. 웃시야의 통치 기간에 있었던 다른 사건들은 초기의 것에서부터 후대의 것에 이르기까지 아모스의 아들 예언자 이사야가 기록하여 두었다. 웃시야가 죽어서 그의 조상과 함께 잠드니 그가 나병 환자였다고 해서 왕실 묘지에 장사하지 않고 왕가에 속한 변두리 땅에 장사하였다. 왕자 요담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오늘 이 본문은 공식적인 등극 공식, 그러니까 웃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그가 16살이었고 그가 몇 년 동안 다스렸다 이런 이야기가 있기 전에 웃시야를 왕으로 삼아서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뒤를 잇게 하였다, 이렇게 서술이 먼저 되고 난 다음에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이건 아마 아마샤가 북이스라엘로 잡혀간 시점에서 웃시야가 어떤 섭정 형태로서 유다를 다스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제 아마샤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한 그런 왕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역대기 기자는 아버지 아마샤가 한 모든 일을 본받아서 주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평가 자체가 굉장히 좀 의아하죠. 왜 이런 평가를 내렸는가? 이후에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스가랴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는데, 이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에 웃시야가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아마샤가 주님께서 보기에 올바른 일들을 했고, 그리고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스가랴 하도록 가르쳐주는 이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웃시야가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라고 하는 이 설명 자체가 굉장히 의미심장하고 앞으로의 반전을 예상하도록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요아스 왕 때로부터 생각을 해보면 요아스도 여호야다가 살았을 때는 순종했다가 이 여호야다가 죽고 난 이후에는 불순종한 인물이잖아요. 이 요아스라고 하는 인물이. 그리고 그 아들 아마샤도 우리가 보듯이 순종했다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북이스라엘 군대를 다시 돌려보내고 이런 일들을 잘 했다가 결국에는 이 에돔의 신들을 데리고 오면서 반역하게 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요. 근데 이것과 똑같이 지금 웃시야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모든 일을 잘 본받아서 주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는데 이게 마치 이제 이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그 뜻을 찾았다라고 하는 이 말이 이 할아버지 요아스를 떠올리게 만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세 인물은 처음에는 순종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결국에 나중에는 하나님을 배신하게 되는 순종과 배신의 이야기를 이렇게 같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트리오의 모습을 우리가 이 장면에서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웃시야라고 하는 인물이 가지는 어떤 복된 상태와 그리고 배반의 상태를 미리 예상하면서 본문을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웃시야에게 주신 복이 진짜 놀라워요. 한번 지도를 보면서 좀 한번 살펴보죠. 지금 전쟁의 사건이 이제 이 초반부에는 위쪽에 있는 이 블레셋 지역에 있는 땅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 블레셋 지역을 복속을 시키고요. 그리고 구르바알, 그리고 이쪽 아라비아 산지에 있는 이 사람들, 마온 지역 사람들이죠. 이 마온 지역 사람들을 정복을 하고, 정복을 했다는 것은 이제 그 복속시켜서 세금을 납부하게 하는 그런 어떤 영향력을 미쳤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완전히 자기 땅이 된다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에 그런 영향력을 행사를 했고, 그리고 나중에는 또 어디까지 했냐 하면 이 엘랏이라고 하는 이 에시온 게벨 옆에 이곳까지 정복의 이 성을 쌓게 되는 그런 영향력들을 펼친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의 영향력이 굉장히 넓죠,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의 이 지역을 빼고서는 거의 이제 다윗의 영광을 되찾은 것처럼 보이는 굉장히 뛰어난 왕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 엄청난 영향력이 어떤 이 무역로를 차지하고 엄청난 부와 명예를 차지했다는 것을 이 외부의 상황을 봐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장면들이 이제 6절, 7절, 8절에 등장을 하고요. 외부적인 상황이죠. 이 9절부터 15절까지는 이 예루살렘의 강력한 요새화를 보여줍니다. 우리 9절에서는 예루살렘의 모퉁이 문과 이 문들과 망대를 세우는 이런 요새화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아버지 아마샤 때문에 무너졌던 그런 성벽들이 완전히 잊혀지게 되는, 다시 재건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농사를 좋아해서 벌판 곳곳에 망대를 세우고 여러 곳에 물웅덩이도 팜으로써 굉장히 재정적인 풍성함을 이 예루살렘을 통하여서 얻을 수 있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군사에 대한 부분들도 나오는데 11절부터는 쭉 이제 15절까지 군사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엄청난 군사력이죠. 든든한 군사력입니다. 30만 7,500명의 군인이 그냥 왕의 명령이 떨어지면 언제라도 싸울 수 있는 군인들이에요. 어떤 전쟁을 위해 모집한 게 아니라 상시로 준비되어져 있는 군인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집하면은 훨씬 더 많은 군사들을 순식간에 모을 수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무장들을 보면은 이 군대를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무릿매로 무장시켰다고 나오는데, 이전의 기사들에서는 무기들을 사실상 이제 군인들이 스스로 가지고 와야 돼요. 이제 무기를 어떤 국가적인 차원에서 보급하고 그것들을 제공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엄청난 국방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엄청난 군사력, 그리고 외교력, 그리고 무역 항로, 그리고 뭐 예루살렘 안에서 이제 있는 어떤 재정적인 그런 충원들, 이런 것들이 다 연계가 되면서 외부적으로는 정말 엄청나게 뛰어난 왕이에요. 그래서 이 명성이 사방으로 퍼졌고 하나님께서 이 웃시야를 도와주셔서 굉장히 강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웃시야를 생각할 때 사실 이런 엄청난 뛰어난 성과들이나 이런 것들을 기억하지 않죠. 웃시야가 어떻게 벌을 받았는지에 대해서만 기억을 합니다. 이제 외부적으로 이렇게 영향력을 펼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이 웃시야 왕이 엄청난 능력을 이제 빨아들이는 그런 왕이다 보니까 이 힘이 세지면서 교만하게 됐어요. 이 악한 일이라고 하는 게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에다가 분향을 하려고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시점 자체가 굉장히, 이 시점의 이동이 지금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게, 이 외부적인 엄청난 성공, 그리고 예루살렘의 풍요로움, 그리고 난 다음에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밖으로부터 안으로 들어오는 어떤 시점의 이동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하게 돼요. 이 두 곳에서는, 외부와 예루살렘에서는 굉장히 큰 성공을 거뒀는데 지금 이 성전, 가장 중요한, 가장 핵심적인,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 성전에서 지금 실패하고 있는 웃시야를 발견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장면들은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으니까 좀 빠르게 넘어가면, 이제 분향을 하려고 들어가죠. 분향을 하려고 들어가니까 제사장들이 말리게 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지금 웃시야가 이 엄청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그런 왕인데 이런 사람을 막아선다는 것은 사실상 이제 죽음을 각오한 그런 일들일 거예요. 그래서 힘이 센 주님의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들어가서 이것을 못하도록 막게 되는 겁니다. 이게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만 가능한 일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을 들은 웃시야가 이제 향로를 들고 분향을 하려다가 화를 냅니다. 근데 이 화를 내는 이 시점에 이마에 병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 화를, 분노를 내는 것이 내가 어떤 제사장의 역할을 하지 못한다고 하는 이 말을 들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말을 인증해 주신 거죠. 이 나병이라고 하는 이 벌을 통하여서, 이 나병을 통하여서 그 말이 맞다는 거예요. 네가 지금 제사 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 직접 제사 드리는 것을 멈추게 하셨을까? 자기 스스로가 지금 외부적인 그리고 어떤 예루살렘의 부귀 영화를 누리게 되면서 이런 성공 자체가 결국에는 성공의 주체가 하나님이 아닌 점점점 나로 이어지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 나라고 하는 존재가 직접 예배 드릴 수 있는 어떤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착각이 든 거죠. 이 모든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이 아닌 내가 예배 드리려고 하는 그 순간, 내가 성전에 들어가서 내가 직접 분향하고 내가 직접 하나님을 만나겠다라고 하는 이 교만이 오는 순간 하나님께서 이것을 철저하게 무너뜨리신 겁니다. 나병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래서 이 나병을 통해서 결국에 쫓겨나게 되죠. 웃시야를 재앙으로 치셨고 급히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죽는 날까지 이 나병을 앓게 되어서 이 성전에 들어가지조차도 못하는, 예배에 참여하지도 못하게 되는 이런 상황에서 별궁에 격리되어 여생을 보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담이 다시금 이제 섭정 형태로서 왕실을 관리하고 나라의 백성들을 다스렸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이사야가 기록을 하게 두었다라고 이렇게 평가 나오죠. 우리가 이사야 6장에서 이사야가 죽던 해에라고 하는 그 이사야 소명의 기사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이야기를 좀 한번 연계되어져 있는 이야기를 한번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웃시야가 정말 대단한 왕이었고 엄청난 영향력을 펼친 뛰어난 통치자였지만 결국에는 왕실 묘지에 장사하지 못하고 변두리 땅에 장사하게 되는 이 위대한 어떤 통치의 업적을 남겼던 이 인물이 결국에는 왕실 묘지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인물로 전락하게 되는 이런 모습의 엔딩을 우리가 발견을 하게 됩니다. 진짜 뛰어난 왕이었어요. 그리고 엄청난 영향력을 펼친 뛰어난 통치자였습니다. 외적으로 굉장히 성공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했고 그리고 하나님께 그렇게 순종의 모습을 보였고 그걸 따랐지만 그 내면에 가장 깊숙이 있었던 어떤 자기의 욕구, 자기 성취의 욕구를 이기지 못하고 가장 내밀하고 은밀한 부분, 마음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면서 교만해지고 그로 말미암아서 이 성소에서의 이 실패가 결국에 인생 전체를 망가뜨리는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삶이 어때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도 외부로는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리스도인의 어떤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내면에서 혹시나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모습 때문에 잘못된 어떤 욕망의 예배를 드리려고 한다면 진짜 하나님의 임재의 복을 누리지 못한 채 이사야의 예언처럼 황폐하게 되어져 버리는 끔찍한 결말을 맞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잘했는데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지 못하고 배신하여서 벌을 받은 이 세 명의 왕, 이 트리오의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끝까지 외부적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셨음을 인정하고 우리의 마음의 성소에서 그리고 우리의 진짜 성공해야 되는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든지 그 자리에서 이 마음의 성소에서 진짜 승리하는, 그래서 최후의 승리, 최후의 진정한 복을 누리게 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최후의 승리를 얻기까지 끊임없이 분투하며 우리의 죄의 욕구들을 제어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 은혜의 간증들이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끊임없이 고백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사람 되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역을 펼쳐주시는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정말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조금도 있지 않음을 고백할 때에 우리의 마음의 성소에서 우리의 참된 예배의 자리에서 진정으로 승리하여 하나님의 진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도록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우리의 삶을 끝까지 승리의 삶으로, 겸손의 삶으로, 십자가의 삶으로 살아내기를 다짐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복된 인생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